윤서아 원장은 오늘도 새벽부터 병원에 나왔다. 통유리창 너머로 해운대 바다가 희미하게 여명을 맞고 있었다. 서아는 성공한 의사였다. 명문 의대를 졸업하고 대형 병원에서 잘 나가던 시절도 있었다. 하지만 환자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고 싶다는 이상에 이끌려 개인 병원을 개업한 지 3년째. 겉으로는 번듯했지만 매일 반복되는 업무와 치열한 경쟁 속에서 그녀는 서서히 지쳐가고 있었다. 마흔을 바라보는 나이 옆구리는 언제나 시렸다. 연애 세포는 죽은 지 오래고 결혼은 먼 나라 이야기 같았다. 최근 들어 허리 통증이 부쩍 심해졌다. 만성 피로와 스트레스가 겹친 탓이었다. 진통제를 달고 살았지만 통증은 쉬이 가라앉지 않았다. 의료인으로서 스스로의 몸조차 제대로 돌보지 못한다는 사실이 그녀를 더 괴롭게 했다. 점심시간 간호과장이 조심스럽게 재활 클리닉 한 곳을 추천했다. 원장님, 거기 김도윤 강사님 손이 진짜 기가 막히대요. 아는 분이 허리 때문에 고생하다가 거기서 완전 나았다던데 근데 좀 특이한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손이 꽤 매섭다던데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서아는 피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특이하든 말든 이 지긋지긋한 통증만 사라진다면야. 그렇게 서아는 반신반의하며 김도윤이라는 이름을 머릿속에 새겼다. 그 이름이 앞으로 자신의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게 될 줄은 꿈에도 알지 못한 채. 윤서아는 김도윤의 재활 클리닉 문을 열었다. 예상과 달리 병원이라기보다는 잘 꾸며진 스포츠센터 같았다. 깔끔하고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 밝은 얼굴의 남자가 다가왔다. 김도윤, 30대 중반의 건장한 체격, 짧게 자른 머리는 건강한 에너지를 뿜어냈다. 그의 첫인상은 자유분방하고 능글맞기까지 했다. 서아는 순간 이 사람이 내 허리를 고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지만 곧 이어진 도윤의 말과 행동은 그녀의 편견을 깨기 시작했다. 윤서아 원장님 맞으시죠? 통증 때문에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앉은 자세부터 걸음걸이까지 몸이 꽤 틀어져 있네요. 도윤은 서아의 움직임을 단번에 꿰뚫어 보았다. 그리고 침대에 눕자 그의 손이 서아의 허리에 닿았다. 강하지만 섬세했다. 마치 인체 지도를 읽듯이 그녀의 근육과 뼈 하나하나를 짚어 나갔다. 굳고 뭉친 근육을 찾아 정확히 압박하는 손길은 매서웠지만 동시에 묘한 쾌감까지 느껴졌다.
읍. 서아는 저도 모르게 작은 신음을 흘렸다. 도윤의 손끝이 허리부터 엉덩이, 허벅지 안쪽까지 천천히 내려갈 때마다 몸 안의 신경들이 깨어나는 듯 했다. 딱딱하게 굳어있던 근육들이 서서히 이완되면서 차갑게 닫혀있던 서아의 감각까지 깨우는 듯 했다. 이런 감각은 정말 오랜만인데. 서아는 스스로에게 되뇌었다. 단순한 치료 때문이겠지? 그래, 몸이 너무 굳어서 그런 거야. 그녀는 애써 감정을 억누르며 눈을 감았다. 김도윤의 치료는 상상 이상이었다. 단 한 번의 치료로 허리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무엇보다 그의 손길은 묘한 잔상을 남겼다. 서아는 고민 끝에 자신의 병원에 도윤을 재활운동협력 강사로 초빙했다. 환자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명분이었지만 사실 그녀는 도윤의 손길이 다시금 필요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도윤은 그녀의 개인 재활 운동까지 담당하게 되었다. 이제 두 사람의 만남은 더욱 빈번해졌고 신체 접촉의 밀도는 더욱 높아졌다. 얇은 운동복 위로 느껴지는 도윤의 손길은 매번 새롭게 다가왔다. 스트레칭을 위해 다리를 벌리거나 몸을 비틀 때마다 그의 손은 서아의 허벅지 안쪽 혹은 엉덩이 근육 깊숙한 곳을 정확히 찾아 압박했다. 자, 원장님. 여기 힘 빼시고 조금 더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손끝은 집요했다. 땀으로 살짝 젖은 그의 손이 서아의 피부에 닿을 때면 전기가 통하듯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특히 뭉친 서혜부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 그의 손이 민감한 부위 가까이 다가올 때면 서아는 숨을 참지 않을 수 없었다. 뜨거운 도윤의 손이 얇은 운동복 위로 느껴질 때마다 서아는 스스로의 몸이 묘하게 흥분하는 것을 느꼈다. 이성으로 억누르려 해도 그녀의 몸은 마치 오랜 갈증에 시달린 듯 그의 손길에 반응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서아의 몸은 도윤의 손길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했다. 어느 날 도윤이 서아의 골반 교정을 위해 특정 부위를 강하게 압박하자 서아는 저도 모르게 흐느끼듯 숨을 헐떡였다. 굳게 닫았던 입술 사이로 작은 신음이 새어나왔다. 으. 순간 도윤의 손이 멈칫했다. 그는 서아의 얼굴을 조용히 응시했다. 무표정한 듯 했지만 그의 눈빛 속에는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듯한 묘한 빛이 서려 있었다. 원장님, 몸이 정직하시네요. 도윤의 나지막한 말에 서아의 얼굴은 화끈거렸다.
들켰다는 민망함과 동시에 자신의 몸이 이렇게 반응한다는 사실에 당혹감이 밀려왔다. 서아는 애써 침착한 표정을 지으려 했지만 심장이 격렬하게 뛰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이건 단순한 치료가 아니야. 나는 이 남자의 손길에 이 남자에게 반응하고 있어. 서아는 혼란스러웠다. 오랜 시간 억누르고 살아왔던 여성으로서의 욕망이 그의 섬세하고 강렬한 손길에 의해 조금씩 고개를 들고 있었다. 그녀는 눈을 감았다. 이 감각이 멈추지 않기를, 동시에 이 감각이 더 이상 깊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모순된 마음으로. 서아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도윤은 침착하게 다음 동작을 이어갔다. 그는 서아의 눈빛에서 그리고 그녀의 몸이 보내는 미세한 신호에서 그녀의 감정을 읽어내고 있었다. 원장님, 몸이 원하시는 대로 반응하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그동안 너무 억누르고 사셨던 것 같아요. 도윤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서아의 귀에 속삭이듯 울렸다. 그의 말은 서아의 복잡한 감정을 정확히 꿰뚫는 듯 했다. 위로이자 동시에 모든 것을 이해한다는 듯한 따뜻함이 담겨 있었다. 재활 운동을 마친 후 도윤은 평소와 달리 서아에게 개인적인 질문을 던졌다. 원장님은 퇴근하고 보통 뭐 하세요? 늘 병원에 계시는 것 같아서요. 서아는 예상치 못한 질문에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다. 보통 혼자요. 집 가면 밤늦어서. 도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그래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가끔은 너무 고요해서 숨 막힐 때가 있더라고요. 두 사람은 서로의 외로움과 삶의 고단함을 공유하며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다. 서아는 도윤에게서 단순한 트레이너 이상의 편안함과 공감대를 느꼈다. 대화가 끝날 무렵 도윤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혹시 다음에도 제가 직접 원장님을 봐드릴까요? 좀 더 개인적으로요. 그의 말은 서아의 이성과 감정 사이에서 극심한 갈등을 일으키는 복선이 되었다. 그의 제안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었다. 그것은 서아의 억눌린 욕망을 건드리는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었다. 도윤의 제안은 서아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개인적으로라는 말이 뇌리를 맴돌았다. 이성적으로는 단호히 거절해야 할 제안이었지만 며칠 밤낮을 뒤척이며 고민한 끝에 결국 서아는 자신도 모르게 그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내일 밤 병원에 저 혼자 있을 거예요. 답장은 짧고 명료했다. 알겠습니다.
다음 날 밤 병원 복도에는 서아 혼자였다. 진료실의 조명을 평소보다 낮게 조절하고 은은한 아로마 향을 피웠다. 의료기기의 차가운 소리 대신 잔잔한 음악이 공간을 채웠다. 얼마 지나지 않아 문이 열리고 도윤이 들어섰다. 그는 평소처럼 편안한 트레이닝복 차림이었지만 묘하게 긴장감이 흘렀다. 원장님, 너무 무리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좀 풀어드릴까요? 도윤은 그렇게 말하며 서아에게 다가왔다. 그의 손이 서아의 어깨에 닿았고 부드럽게 그녀를 침대 위로 눕혔다. 얇은 가운 아래로 느껴지는 그의 손길은 처음보다 훨씬 더 은밀하고 집요했다. 허벅지 안쪽, 골반, 그리고 가장 민감한 하복부까지. 그의 손이 닿을 때마다 서아의 몸은 미세하게 떨렸다. 도윤은 서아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며 물었다. 괜찮으세요? 혹시라도 불편하시면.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지만 그의 눈빛은 이 상황을 즐기는 듯한 미묘한 빛을 담고 있었다. 서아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그의 손길에 온몸을 맡긴 채 억눌렸던 욕망의 파도가 온몸을 덮치는 것을 느꼈다. 밤의 재활치료는 단순한 치료가 아니었다. 도윤의 손길은 이제 서아의 몸을 탐하듯 움직였다. 얇은 가운 아래로 그의 손이 깊숙이 들어와 허벅지 안쪽을 부드럽게 쓸어 올릴 때 서아는 숨이 멎는 듯 했다. 그의 강한 손압이 민감한 부위를 스치고 지나갈 때마다 서아의 몸은 주체할 수 없이 전율했다. 흡, 아. 자신도 모르게 흘러나오는 신음을 막을 수 없었다. 서아의 몸은 이미 그의 손길에 완벽하게 길들여지고 있었다. 도윤은 서아의 반응을 놓치지 않았다. 그는 서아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며 그녀의 눈빛에서 타오르는 욕망을 확인했다. 원장님, 솔직해지세요. 몸이 원하는 대로 느끼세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도발적이었다. 그 말에 서아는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다. 몸 전체에 피가 몰리고 심장이 격렬하게 뛰었다. 그의 손길이 허벅지를 지나 그녀의 가장 은밀한 곳으로 향할 때 서아는 눈을 질끈 감았다. 숨결이 뜨거워지고 그녀의 손은 무의식적으로 침대 시트를 움켜쥐었다. 이 순간 두 사람 사이의 경계는 완전히 허물어졌다. 육체적인 교감과 함께 서아는 도윤에게서 단순한 이성적인 끌림 이상의 깊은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것은 오랜 외로움 끝에 찾아온 거부할 수 없는 해방감이었다. 뜨거웠던 밤의 치료가 끝난 후 병원에는 묘한 침묵이 흘렀다. 서아는 숨을 고르며 침대에 누워 있었고 도윤은 조용히 장비를 정리했다.
아무 말도 오가지 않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서아의 몸은 여전히 뜨거웠고 그의 손길이 남긴 잔상이 온몸을 간지렸다. 정리가 끝나자 도윤이 서아에게 다가왔다. 원장님, 집까지 제가 바래다 드릴까요? 서아는 고개를 끄덕였다. 차 안에서도 라디오는 꺼져 있었고 창밖으로 스치는 가로등 불빛만이 두 사람 사이를 메웠다. 요즘은 누구랑 저녁 드세요? 서아가 먼저 침묵을 깼다. 도윤은 창밖을 바라보며 살짝 웃었다. 보통 혼자요. 병원 일 끝나면 집 가면 밤이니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서아는 이상하게 마음 한편이 뻐근해졌다. 그건 바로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했다. 저도 그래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가끔은 너무 고요해서 숨 막힐 때가 있더라고요. 도윤의 말에 서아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서로의 외로움을 확인하고 공감하는 순간이었다. 우리 어디 잠깐 돌까요? 서아의 조심스러운 물음에 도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두 사람은 해운대 바닷가 근처의 작은 공원으로 향했다. 밤이라 사람은 거의 없었고 잔잔한 파도 소리만이 차창 너머로 들려왔다. 차를 멈추고도 한참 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다. 이런 적 오랜만이에요. 아무 목적 없이 누군가랑 조용히 있는 거. 도윤이 먼저 말을 꺼냈다. 서아는 조심스럽게 그의 손등 위에 자신의 손을 올렸다. 도윤은 고개를 돌리지 않았고 손을 빼지도 않았다. 가끔 생각했어요. 누군가가 내 손을 이렇게 잡아줄 수 있을까? 서아가 속삭이듯 말했다. 서아는 대답 대신 그의 손을 더 꽉 잡았다. 도윤이 천천히 서아의 어깨에 기대왔다. 그의 머리카락에서 은은한 샴푸 향이 느껴졌다. 서아는 그저 숨을 쉬었다. 오랜만에 진짜 사람 냄새를 맡는 것 같아. 도윤 씨. 서아가 조용히 불렀다. 네, 그냥 오늘은 시간 멈췄으면 좋겠네요. 도윤은 눈을 감고 서아의 어깨에 그대로 기대었다. 말없이 아주 오랜 시간 두 사람은 아무런 접촉도 아무런 말도 없이 그 밤의 파도처럼 부드럽고 조용하게 서로의 숨결을 맞췄다. 서로의 외로움이 그 자리에서 스르륵 녹아내렸다. 차 안은 온기로 가득했고 달빛은 조용히 유리창을 스쳐 지나갔다.
공원에서 나올 때까지 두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굳이 뭔가를 말로 정리하지 않아도 마음은 이미 같은 곳을 향하고 있었으니까. 차 안에서도 조용했다. 창밖으로 지나가는 가로등 불빛이 도윤의 얼굴을 스치고 다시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도윤 씨. 서아가 조용히 불렀다. 네, 오늘 후회하지 않으세요? 도윤은 잠시 서아 쪽을 바라보다 창밖을 보며 말했다. 만약 이게 후회라면 나는 평생 이 후회를 안고 살고 싶어요. 서아의 가슴이 먹먹해졌다. 무엇을 잃고 무엇을 얻은 걸까? 그녀는 분명히 사회적으로 성공한 의사였고 그는 그녀의 환자이자 협력 강사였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서로의 체온을 기억하는 손은 쉽게 놓아지지 않았다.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일지도 몰라요. 서아가 조용히 말했다. 하지만 그게 끝이라는 의미는 아니죠. 우리는 이제 서로의 이름을 기억하게 된 거니까요. 도윤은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 미소는 말보다 훨씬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도윤을 집 앞까지 데려다주고 서아는 차 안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다. 불 꺼진 현관문 앞에서 도윤이 마지막으로 돌아보며 말했다. 오늘 덕분에 오래된 나를 만났어요. 그리고는 문을 열고 천천히 안으로 사라졌다. 그 순간부터 서아는 다시 병원장이자 의료인으로 돌아가야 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녀 안에 다른 감정 하나가 새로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것은 욕망도 아니고 사랑도 아닌 그녀와 그 사이에만 존재했던 아주 조용한 공감이었다. 내일이면 또 일상은 흐르겠지만 이 밤의 온도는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 것 같았다.